스퀘어원 쇼핑몰 옆에 이마트에 방문을 하게 됐어요. 지하에 일렉트로마트가 이렇게 넓게 있어요. 오, 마우스로 유명한 로지텍도 있네요. 컴퓨터 관련 전자기기들부터 가전제품들까지 한 군데 다 모여 있으니까 쇼핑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여기 애플 매장도 보이네요. 저는 고프로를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고프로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카메라가 보이는 거 보니까 이쪽에 고프로를 판매할 것 같아요. 어, 여기 고프로를 찾았어요. 팔, 구, 맥스 이렇게 시리즈가 나와 있나 봐요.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이랑 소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오, 고프로 담당자분이 휴무라고 하셔서 이 안에 잘 보관해 놓으셨던 거를 방금 카운터에서 오셔서 꺼내주셨어요. 오늘 쇼핑한 거랑 같이 이제 계산하러 가볼게요. 여기는 카메라 존인데요. 오, 하얀 색깔 카메라 너무 예쁜데요? 품절이래. 인기가 좋은가 봐요. 와, 화면에 이렇게 보면서 찍을 수 있으니까 오, 되게 좋은데요? 그리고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약간 뽀샤시 효과? 갖고 싶다. 마켓 루커스라는 곳에서 점심을 먹을 건데 여기 메뉴가 되게 다양해서 어떤 걸 먹을지 좀 고민이 되네요. 맛있는 거 골라서 먹어봐야겠어요. 진짜 많다, 메뉴. 돌솥 비빔밥이랑 코다리 비빔냉면 시켰어요. 맛있게 비벼서 먹어볼게요. 음. 스퀘어원 쇼핑몰에 있는 스타벅스로 왔어요. 이마트 스타벅스가 좀 너무 좁아서 여기 와서 제품 언박싱도 하고 커피도 마시려고요.
마셔봅시다. 벤티 사이즈로 시켰어요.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었나 봐요. 저는 요즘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 아이스 블랙 글레이즈 라떼. 음. <laughs> 빨대가 엄청 길다. 원래 이렇게 긴가? 아, 사이즈가 커가지고 빨대도 길구나. 음. 이제 커피 마시면서 오늘 구매한 거 언박싱 해볼게요. 제가 오늘 구매한 제품은 고프로 나인, 나인을 구매했고요. 열어볼게요. 기존에 갖고 있던 세븐보다 박스가 되게 길다. 상자를 열면 이렇게 고프로 제품이 나와요. 종이 박스에 보관이 되어 있고, 집에 기존에 있는 세븐은 이 앞에 화면이 없는데 나인 제품은 이 앞에도 정면에 화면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맥스도 살까 고민을 했는데 자전거 라이딩 할 때 사용하려면 나인이 더 적합한 것 같아서 나인을 구매하게 됐고요. 뜯어야 되는데 아까워서 아직 못 뜯겠다. 일단
이것도 고정하는 거예요. 보조 배터리까지 이렇게 거치대, 거치 조일 수 있는 나사까지. 부속품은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삼각대 사은품으로 이렇게 받은 거거든요. 그냥 꺼내는 거예요, 쭉? 오케이. 힘으로 빼야 되네, 약간. 음, 이렇게.
이렇게.
오, 좋다. 삼각대가 되게 귀엽다. 오, 이거 원래 갖고 싶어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사은품으로 줘서 너무 좋다. 오, 좋은데? 너 손 줘봐. 오, 확실히 비추는 거랑 안 비추는 거랑 달라요. 오, 더 밝아진다. 버튼 두 번 누르면 세 번까지 누를 수 있네. 오, 깜빡깜빡도 돼요.
나중에 자전거 라이트 필요가 없겠다.
진짜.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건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커버로 씌워서 되게 귀엽다. 갑자기 불 켜질 경우나 그랬을 때 이렇게 가려놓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조명이 생각보다 엄청 밝아요. 이거는 폴 마운트라고 자전거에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전거 라이딩 하면서 고프로 촬영을 해야 되니까 이 거치대가 굉장히 중요해서 따로 구매를 했어요. 핸들바 있는 부분에 장착을 하면 되는데 한번 이것도 열어볼게요. 짠, 뭔가 되게 많죠?
이렇게 나사를 풀어가지고,
거기에 맞게 이렇게 고정하는 거구나.
음, 이렇게 해서 손가락에서 맞물려서
음,
이거는 오픈을 하고 끼우고 딱 들어가면 어, 고정시키는 거예요.
오!
나중에 미디어 모드를 하면 케이스에다가 꼽아가지고 이렇게 음, 케이스 꼽아가지고 하나가 더 있는 거죠.
케이스에다 꼽아서. 이거랑 모양 비슷한데요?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유광이고 무광이고 좀 달라요.
무광. 음, 음.
듀얼 배터리랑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을 구매했는데 배터리가 생각보다 빨리 닳거든요. 그래서 좀 여유분으로 따로 더 구매를 했어요.
근데 나인은 에잇이랑 세븐보다 배터리가 수명이 더 길어가지고 좀 더 괜찮다라고.
음.
이거는 충전기.
어, 근데 배터리가 좀 더 커진 것 같은데? 이거는 충전 에이에스 있는 젠더. 여기도 또 하나 있네요.
이거는 본 제품.
본제품에 들어있던 거.
음.
몇 시간 정도 충전해야 되죠?
처음에는 무조건 풀로 충전을 해야 돼.
음, 기존의 거랑 달라진 거는 이거 높이가 달라졌어요. 그리고 미디어 모드라고 이것도 추가로 구매를 했는데요. 뭐가 어떻게 구성품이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물로 보니까 신기해. 설레.
두둥두둥 어떻게 들어있을까? 오, 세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마이크 커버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이 미디어 구성을 사고 싶어 했었어요.
모양이. 음.
어, 여기에도 또 이게 있네. 이거 또 있어. 예. 우와, 케이스랑 이 마이크 부분에 바람이나 소음 같은 거를 막아줄 수 있는 세트인 것 같아요. 이 모양 그대로네요. 거치할 수 있는 것도 서비스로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게 십일만 구천 원이다. 그렇게 저렴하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여기 이것도 있는데? 이거 뭐지? 한번 고프로를 끼워 넣어볼게요.
손톱 조심하고 이거 열 때 되게 좀 항상 이거는 뻑뻑해.
어, 열 때 좀 힘들다.
음.
밀면서 열면 돼요?
음.
양손으로.
오케이.
네.
그런데 어 근데 이걸 어떻게 해?
어, 여기 있다, 모양이.
그치?
그러게요. 네.
어. 그러면은 이거를 분질러 봐 위로. 어, 분질러 봐.
훔치려고요? 좀 불안한데?
아예 해봐.
빼도 돼요?
분질러 봐 위로. 어.
오, 빠진다. 오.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에서 잘 여기 홈을 맞춰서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그락 소리까지 딱 났네.
따가운 소리까지 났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마이크랑 연동이 된 거지.
한번 켜볼까요? 전원 버튼이 여기 있어.
음.
소리가 큰데? 오! 오, 일단 화질 좋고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이러는데 꺼졌어요. 아쉽다. 집에 가서 충전 제대로 하고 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모양이 나오네?
음.
이거 불량이면 바로 맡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새 제품으로 바로 보내준다고 하니까 처음에 이 제품이 불량인지 아닌지도 먼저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끼워볼까요?
음, 끼워봐요.
어, 이거 손톱 아프다. 손톱. 어?
어떻게 끼워야 될까요?
잠깐만요. 어, 이걸 풀어야 되겠어요. 힘을 맞춰서 넣으신 다음에 이쁘다. 정면에 화면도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이걸로 이제 자전거 타면서 영상 열심히 찍어봐야 되겠다. 오, 메모리 디스크가 부족해서 메모리 칩을 더 구매를 했어요. 되게 작다. 근데 이거는 용량이 오백 기가네? 그리고 이거는 이 메모리 칩을 이식할 수 있는 카드 리더기. 유에스비 모양이 되게 슬림하고 간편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 오, 잘 샀다. 이거를 열어서 한번 호환이 잘 되는지 봐야 되겠어요. 두둥. 오, 딱 맞아. 마지막으로 골절 이어폰 구매를 했어요. 난 남편이 자전거 타면서 이어폰 사용하고 싶다고 해서 또 운동할 때도 유용하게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귀에다 하는 게 아니라 이 앞에다가 진동으로 이렇게 들릴 수 있게 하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테스트도 해봤는데 굉장히 편안하고 가볍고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어? 뭐야? <laughs> 모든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되고 <laughs> 머리를 쓰세요, 여러분. 오, 이건 되게 고급스럽다, 케이스가. 이렇게 여는 곳인가? 웃어요, 소리내서. <laughs> 웃음을 참고 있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와, 이쁘다. 짜잔. 소리내서 웃으세요. 어, 이거 부속 액세서리인가 보다. 시리얼 넘버도 있네요. 이쁘다. 실리콘 재질의 케이스인데 여기 액세서리 부속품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시죠. 와, 이거 그거다. 귀.
그러니까 사기 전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대고 있다가 귀마개를 막으니까 소리가 더 크게 들려요.
응. 응.
음.
음, 귀에 소음을 더 막으면 이어폰 소리가 잘 전달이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충전기네. 두 개가 있구나.
단자가 신기하다.
음.
그리고 이거는 되게 슬림하죠? 이 단자랑 여기 단자 연결이 딱 똑같은 게 보이네. 이렇게. 오, 자석인데? 한번 껴봐, 오빠. 잘 어울리는데? <laughs> 여자한테 끼워줘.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진짜 가볍다. 자, 오늘 이렇게 각종 전자제품들이랑 고프로 쇼핑 잘 마쳤어요. 고프로 나인하고 또 함께 필요한 부속품들도 쇼핑 잘하고 또 이어폰까지 구매를 잘 마쳤고 언박싱을 해보니까 제품에 다 이상 없이 좋은 제품들 잘 구매한 것 같아요. 이제 잘 이용해서 촬영도 하고 운동할 때 꼭 활용을 하면서 영상을 찍어봐야겠어요.
고프로 나인 카메라로 테스트할 겸 회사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화질이 선명하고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출시한 저희 회사 제품들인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앞으로 이 고프로 카메라로 좋은 영상 많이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